불 꺼진 창밖 캄캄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한숨 자고 깨어나 이 생각 저 생각 한글일 집안일 걱정을 하고 있다. 오늘 2025년 9월 18일 한뫼 뒷골마을 아파트 혼자 살고 있다. 아직 할 일이 많고 갈 길이 멀으니 아프지 말고 힘차게 살련다. 저 불빛을 보지 못할 때까지는, 숨을 쉴 수 있을 때까지는 가만히 있지 않고 내 뜻과 꿈을 이루기 위해서 힘차게 살련다.